사람이 죽었습니다. 모든 일의 끝에는 새로운 시작이 있다고 하는데 단 하나의 예외가 바로 죽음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가장 돈이 많은 사람일지라도 죽어버린다면 끝이지요. 그 어떠한 새로운 기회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무질서 속의 혼란이 한 초등학교 교사의 모든 것을 짓밟았습니다. 몰상식한 부모와 마음대로 날뛰어도 무서울 것이 없는 아이들이 누군가의 소중한 자식을 한 줌의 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아이들이 갈수록 싸가지 없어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으신가요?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공공장소에서 욕을 먹는 집단은 40대, 50대 이상의 소위 꼰대들로 불리는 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금쪽이라 불리는 아이들, 그리고 그 부모들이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어렸을 때 부모님 혹은 선생님에게 맞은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물론 감정적으로 때리는 정신 나간 교사들도 있었지만 사랑의 매가 어울리는 참된 선생들도 있었습니다. 저 또한 어렸을 때 어머니한테 많이 맞으면서 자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올바르게 제대로 컸기 때문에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방송에서 보이는 금쪽이 혹은 길거리를 지나가면서 보이는 금쪽이들에게 아 진짜 한 번만 나한테 제대로 혼나면 다 고쳐질 텐데 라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아마 진심으로 감정을 담아서 폭력을 행사하고픈 어른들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테고요. 어렸을 때 제대로 혼나서 제대로 고쳐진 경험을 살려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훨씬 크실 것이라 믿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이에 대한 훈육이 자칫하면 학대로 처벌받을 수 있는 누구를 위한 법인지 모르겠는 이 엄격한 사회에서 섣부르게 나선다는 것은 큰 부담을 가져오게 됩니다. 먼저 나서고 싶더라도 혹여나 내가 잘못될까봐 선뜻 나서지 못한 경험들도 한 번씩 있으셨을 겁니다. 법은 엄격해지고 교육과 훈육에 대한 잣대도 엄격해지고 있는데 유독 젊은 세대에서 나타나는 몰상식한 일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닌 다 같이 손잡고 살아도 살아가기 팍팍한 이 시대에 이기적인 태도로 스스로를 세상의 중심으로 하는 나사빠진 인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나사빠진 인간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 아마 여러분들은 소중한 시간을 쓰면서 이 영상을 작은 용기를 내어 선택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사회의 기강이 해이해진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회의 기강이 해이해지고 개인적인 성향이 강해진 이유는 역설적으로 사회가 풍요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작은 노력으로도, 아니 전혀 노력하지 않아도 기본적인 삶이 보장이 되고 조금만 노력하면 쾌락을 추구할 수 있는 행위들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인스타에 나오는 맛집, 오마카세 등등의 요리에 빠져 있습니다. 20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임 없는 쾌락과 자유에 익숙해지다 보니 어쩌면 나 혼자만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라는 착각에 빠진 것일지도 모릅니다.
군주론으로 유명한 르네상스 시기의 사상가였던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위대한 군주는 덕망이 아닌 위압감으로 대중을 다스리는 공포의 정치를 하는 군주이다. 저는 이 말 한마디가 현재 대한민국이 처한 질서의 위기를 보여주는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아름답고 그럴싸한 것들만 보려고 하니 리더십이 없는 리더들은 보기 좋은 것들만 대중들에게 보여줍니다. 그 파급력에 대해서는 고민도 하지 않고 당장의 분노를 잠재울 수 있는 달콤한 말로 대중을 현혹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달콤함에 현혹되어 진실을 보지 않고 꼭두각시처럼 살기를 원하시나요? 그렇지 않다면 아마 새로운 질서와 규율이 잡혀야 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사람들이 당장의 내일을 생각할 때 1년 뒤, 10년 뒤, 100년 뒤의 미래를 내다보는 선구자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세상이 단단히 잘못되어 있으며 사람들이 미쳐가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선구자의 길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자신만의 왕도를 개척해 나가면 됩니다. 저는 매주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행하는 작은 행동 행동 하나가 저만의 왕도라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작은 변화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이 제가 사회에 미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우리 사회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시나요? 자유를 가장한 무책임함, 사랑을 가장한 갑질 등등의 분노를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는 자격이 있습니다. 이 사회를 바꿀 자격 말입니다. MZ세대든 X세대든 그 어떤 세대도 상관없습니다. 세상을 바꿀 기회는 똑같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상처받는 사람들이 없는 사회는 없지만 무의미하게 상처를 받아 생을 포기하는 사람이 없는 사회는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도 저처럼 그런 사회를 희망하는 분들이라면 지금처럼 계속해서 다양한 의견과 주제를 가지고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모두가 맞다고 얘기할 때 아니다라고 소리치는 존재가 인류 역사의 방향성을 결정했고 그들은 어느덧 영웅이라는 칭호를 받고 있는 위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 당당한 무례함의 열차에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탑승하고자 합니다. 마키아벨리의 과감함에 대한 명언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나는 신중하기보다 과감한 편이 낫다고 단언한다. 운명은 차갑도록 냉정하게 다가오는 자보다 정복의 욕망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덤비는 자에게 기우는 모양이다. 때로는 상냥한 무한한 자선을 베푸는 것보다 올바르고 과감한 모범을 보여주는 것이 나을 때가 있다.